네, 이번엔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는 시간인데요. 음, 자, 열한 번째 질문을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번째 질문은 어, 일본 문화에 대해 공부하면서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의 한턱내기 문화를 상대방에 대한 배려 부족으로 생각하며 더치페이를 뜻하는 와리칸이 발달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일례로 한 일본인 친구에게 밥을 사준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그걸 계속 염두에 두었는지 일 년 후에 만나서 밥을 먹을 때 저에게 어, 와타시다, 어, 하라짜다메, 예, 어, 안, 내면 안 돼 라고 하며 돈을 다 냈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 이는 받은 것이 있으면 갚아야 한다는 온가에시와도 연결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도 답례 문화가 있지만 결혼식 하객에게 답례품을 꼭 준비하고 여행을 다녀온 뒤 작은 것이라도 반드시 오미야게를 선물하는 일본의 온가에시는 한국과 비교했을 때 강제성 부분에서 분명 차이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와리칸 또는 어, 와리칸 또한 한국의 젊은 세대도 어, 더치페이를 하긴 하지만 일 엔 단위까지 철저히 따지는 일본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는 다른 문화를 가진 나라들과의 소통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일본에서 와리칸과 온가에시 문화가 언제부터 생겨난 것인지 그 배경과 유독 일본 사회에 뿌리 깊게 만연해 있는 그 이유가, 어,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었어요. 자, 여러분, 어, 글쎄, 그 와리칸, 와리칸은 우리나라도 에서도 많이 요즘 뭐 옛날에는 음, 이게 조금 뭐랄까 어, 정감이 없다라고 해서 서-, 어, 삼가기도 했지만 요즘은 자연스럽게 그 더치페이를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일본에서는 뭐 아주 완벽하게, 어, 완벽하게 그 와리칸을 하죠. 와리칸이라는 건 나누어서 계산을 각자 먹은 거는 뭐 각자, 어, 각자 그 소비한 금액만큼 나누어서 계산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 그 질문자가 얘기했듯이 일 엔, 이 엔, 뭐 일본의 그 엔, 일 엔도 사용하죠. 우리나라의 십 원 정도의 뭐 십일 원이나 뭐 십 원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금액도 아직 사용할 정도로 아주 정확하게 계산을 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우리는 와리칸을 할 때 어떻게 하죠? 이제, 음, 같이 이제 친구들이랑 밥을 먹으러 갔어요. 한 오, 뭐, 다섯 명이 갔는데 한 오만, 뭐, 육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만 원을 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적게 내기도 하고 이렇게, 어, 되는 대로 걷어서 또 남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대략 얼마다 해서 이제, 어, 그 객출해서 지불을 하죠. 근데 일본 사람들은 대략 얼마다가 없어요. 너는 음, 네가 식- 주문한 어떤 게 얼- 음, 어떤 게 있고 음료수는 뭘 마셨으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금액 얼마 이렇게 내라고 각각 다 자기가 그 원래 그 가- 레스토랑이나 뭐 이런 가게에서도 우리 이제 각자 뭐 그, 어, 음, 각자 지불하는 걸로 해주세요 하면은 누가 뭘 먹었는지를 체크를 해놨다가 다 각자 각자 이렇게 지불을 하게 그런 이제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일엔도 차이가 안 나요. 단 일엔도 차이가 안, 안 나고 자기가 먹은 거는 자기가 이제 지불을 하는 그런 그, 음, 어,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때요? 조금 정이 없어 보이고 사실은 우리는 뭐 어떤 그 밥을 사주고 싶은 그런 상황이면 내가 사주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얻어먹기도 하고 이러면서 조금 그 정감이 오고 가고 이럴 때도 있는데 어, 어떤 게 더 편하고 어떤 게 더 불편하다고는 얘기는 못하겠지만 음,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명확하게 그런 그 구분이 되어 있고 또 아주 그 세세한 금액까지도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어, 계산에 넣어서 이제 그 지불을 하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죠. 근데 이런 이런 게 그 또 이런 와리깡 문화나 온가에시, 어, 제가 그 와리깡 문화를 조금 더 깊이 설명하면 어느 정도냐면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일본인들 커플이 있었어요. 일본인들 지금 세계 대학에 다니는, 지금은 그들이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학교 다닐 때 오 년을 교제를 했어요. 학교 내내 이제 캠퍼스 커플이었고 오 년을 교제를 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도 이제 계속 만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커플은 그렇게 오 년을 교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음, 사주는 건 사주는 거예요. 여자가 남자에게 선물을 하거나 남자가 여자에게 선물을 하거나 서로 이렇게 뭐 생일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별한 날이 아니라도 내가 오늘 어, 살게 라고 해서 가면 그 살게 라고 얘기한 사람이 사주기도 하고 선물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래요. 그렇지만 그런 그런 타협이 없었을 때, 내가 살게라는 타협이 없었을 때는 정말 라면값 얼마도 일 엔까지도 계산을 아주 철저히 하는, 그래서 너네들 진짜 사귀는 거 맞아? 이렇게 의심을 할 정도로 어, 오 년이나 교제를 했는데 우리는 일단 교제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물론 지금은 뭐 여자들이 많이 낼 때도 있고 남자들이 또 좀 더 낼 때도 있고 서로 이렇게 잘 조절을 조율을 잘 해서 어, 경제적인 그런 그 어, 소비 생활을 하지만 어, 저희 저 제 나이 때만 해도 뭐 연애를 한다 그러면 아무튼 일단은 뭐가 뭐가 이제 통합이 되냐면 어, 뭐 지갑이 통합이 돼요. 지갑이. 내 지갑이 네 지갑이고 네 지갑이 내 지갑이고 뭐 내 지갑도 내 지갑, 네 지갑도 내 지갑, 이거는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경제적인 이런 부분은 거의 뭐 남자들이 많이, 저희 제, 제가 연애할 때는 그랬죠. 그쵸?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 이때쯤이었으니까. 근데 그때는 뭐 남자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그 데이트 비용을 내고 음, 그랬어요. 그래서 어, 결국은 어, 사귄다, 뭐, 어, 이 사람이랑 교제를 한다 하면 그 지갑을 먼저 트는 그런 그 경우가 다반사였는데 요즘은 이제 그렇지 않죠. 일본에서는 또 더더군다나 그런 일은 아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그, 어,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그 옛날에 아, 우리는 사귄다 하면 지갑을 트는데 이들은 정말 정, 정남이 떨어질 정도로 어떻게 저렇게 어, 뭐 몇 원, 몇 엔까지도 계산을 하지? 이제 그런 생각에 제가 너네 정말 사귀는 거 맞아? 이렇게 질문을 할 정도로 그렇게 쇼크를 받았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그것과 상관없이 아무튼 그, 음, 와리칸 문화가 그렇게 많이 우리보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발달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온가에시라는 말이 들어있는데 여기도 이제 그 피피티 자료에 보면은 은혜를 되돌린다, 은혜를 되, 되갚는다 이런 의미예요. 은혜를 되갚는다. 온가에시. 이건 이제 언제부터 이제 나오게 됐느냐, 딱 이때부터라고 얘기는 하기가 좀 곤란하지만 일본에서 온가에시라는 그런 인식들, 이거는 무가사회 때부터예요. 무가사회. 음, 무가사회에서 아주 만연하던 그런 그 생활 습성이에요. 뭐냐면 무사들 간에는 뭐가 가장 뭐를 그, 어, 으름으로 쳐요. 충성이잖아요. 충성. 그치? 상사, 그 자기의 주군에게 충성하는 거. 그 충성은 의리가 아니면 뭐, 그, 그 이행될 수 없는 그런 그 행위이죠. 그쵸? 의리로 충성하고. 근데 그 의리라는 걸 어떻게 지켜요? 은혜를 서로 입으면 서로 갚아주는 것으로 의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리라는 말은 요즘, 어, 일본어로는 기리라고 해요. 기리. 여러분들 발렌타인데이 날, 발렌타인데이 날 일본에서는 기리초코라는 말이 있어요. 초코. 의리로 주는 초콜릿. 우리도 왜 그러잖아요. 꼭 뭐 이월 십사일이다. 그러면 여성들이 남성들에게, 좋아하는 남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날이죠. 그죠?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에게 뭐 이래, 어, 초콜릿을 선물을 하면서 자기의 마음을 이제 전달하기도 하고 하는데, 자, 직장 동료들이나 학교, 학급 같은 클래스의 그 남, 남학생이라든지 아니면 뭐 남, 내 남자친구의 뭐 친구라든지 아니면 뭐, 어, 주로 가까운, 요즘 뭐라고 얘기하죠? 남사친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에게도 초콜릿을 줄 때가 있어요. 뭐 기분상 이렇게 줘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뭐예요? 꼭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도 뭐로 주는 초콜릿이다? 어떤 의미로 주는 초콜릿이다?
의리로 주는 초콜릿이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기리 초코라고 해요. 뭐 예, 이거 기리 초코야, 의리로 주는 초코야 하고 초콜릿을 건네기도 하고 이제 이런 문화가 어, 아직도 있는데 그 기리라는 말, 의리라는 말도 바로 이 무가 사회에서 무사들 간의 어떤 룰, 약속에서 나온 그런 그 어, 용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은혜를 입으면 그걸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온가, 온가가에시고 무가 사회에서의 어떤 룰, 음, 그런 그 음, 음, 어, 윤리 도덕으로 이제 자리 잡았던 문화 가운데 하나죠. 그게 아직까지도 일본에서 그렇게 그, 그 생활 습관으로 생활 문화로 자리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또 보면은 아까 오미야게라는 말이 나오죠. 온가에시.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반드시 상대가 뭔가 하나를 나한테 주면 나도 그걸 거기에 상응하는 뭔가를 카에시를 해요. 돌려줘요. 돌려줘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렇기 때문에 왜 뭐, 어, 이 질문자가 그랬어요. 그 한턱내기 문화는 사람을 다른 상대방을 배려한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거라고 일본 사람들은 생각한대요. 아니, 한턱 내는 게 상대방을 왜 배려하는 게 부족한 거예요? 오히려 상대방을 배려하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또 한턱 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그들은 한턱 내는 그런 문화를 어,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은 그런 태도라고 할까요? 바로 그 돌려줘야 하기 때문에라는 그런 그 부담감을 함께 주는 거가 되기 때문이에요. 한 턱을 내면 받은 사람이 그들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또 한 턱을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한 턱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한 턱 내는 것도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은 거예요. 내가 이거를 부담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또 나도 돌, 온가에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 한국 사람들 오히려 배려를 한다면 여러분들 일본 친구들이 있는 사람들은 아마 그들의 오미야게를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이 우리 어디 자기네 고향에 갔다 왔다, 일본에 갔다 왔다, 뭐 이렇게 갔다 오면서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 받아도 그냥 기분 좋고 받으면 기분 좋고 안 받아도 섭섭하지 않은 아주 저가의 그런 사소한 뭐 과자라든지, 과자도 뭐 한 세트도 아니고 과자 한 세트를 사서 여럿이 나눠준다든지 이런 아주 가벼운 그런 선물들을 하죠. 그, 그게 그들의 마음이에요. 내가 이거를 오미야게를 너에게 주지만 이거는 아주 보잘것없는 그냥 뭐 사소한 거라 너는 나에게 온가에시를 할 필요가 없어 라는 의미로 그렇게 가볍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상대방을 배려해서 주는 선물인 거죠. 그쵸? 아주 작은 선물. 근데 우리는 이제 선물을 만약에 우리가 그런 걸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누군가에게 <laughs> 과자를 그것도 한, 한 통이 아닌 뭐 일부분을 이렇게 줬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뭐야 도대체, 내가 너한테 요거밖에 안 돼? 어, 내가 요만큼밖에 선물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물이야 너한테?
어, 그래서 굉장히 기분 나쁘게 생각하거나 음, 그럴걸요. 아니, 나는 너하고 굉장히 깊은 관계, 좀 친한 관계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 어떻게 나한테 음, 밥 한 번을 안 살 수가 있어. 음, 또 어떻게 매번 이렇게 같이 나눠서 내고 어떻게 너 그렇게 여행을 어, 외국 여행을 오래 다녀왔는데 나한테 돌아오는 선물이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섭섭하게 생각하겠죠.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오히려 주는 거를 더, 만약에 뭐 친구가 생일이라 특별한 날에 주는 거는 내가 이거 너의 생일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했어. 그런 선물로도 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주는 선물이라든지 와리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온가에시 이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들은 좀 부담스럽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좀 이해가 됐나요? 음. 그래서 그 무가 사회에서 지켜오던 온가에시나 길이, 의리 뭐 이런 거는 그 주군에게 충성하던 그런 어, 의리로 충성하던 그런 무가 사회에서 지켜오던 그런 습관, 그다음에 생활 패턴, 생활 방식 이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어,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와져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굳건히 자리를 잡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어, 꼭 매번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일본은 이렇다라고 정의를 내려놓으면 어, 그렇지 않다라는 그게 상당히 이제 있다, 의견들이 상당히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한쪽으로만 볼 수는 없어요. 왜 온가, 온가에시가 아직도 일본 사회에 그 만연한 일본 사회 문화, 일본 문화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인가 라는 그 이유를 딱 요거 한 가지만 될 수는 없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그 중에 가장 유력한, 유력하게 생각하는 그런 이유가 바로 이제 그 무가사회를 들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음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열두 번째 질문이 되겠어요. 열두 번째 질문은, 어, 수년 전에, 어, 수년 전 일본에 방문했을 때 교토의 기온마츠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어, 무척 더운 한여름에도 수많은 사람들과 도로 양편에 운영되고 있는 끄, 어, 있던 끝없는 야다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도 특히 야마오카 준코를 눈앞에서 봤을 때는 그 규모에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마츠리 문화는 도쿄뿐만이 아니라 도쿄의 간다, 오사카의 텐진 마츠리 등에서 알 수 있, 확인할 수 있듯이 일본 전국에서 흔히 경험할 수 있는 문화였습니다. 마츠리 문화는 해당 도시의 시민들만의 문화가 아니라 외국인에게 역시 상당한 매력으로 다가와 그 시기를 맞추어 일본 방문을 계획하는 경우도 볼 수 있었습니다. 동아시아 혹은 전 세계를 찾아봐도 일본만큼 다양한 종류와 시기의 축제 문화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은 현재까지도 마츠리 문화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 유지 운영하고 있는데 그 동인과 효용성에 대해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여러분들 아까 그 종교를 얘기하면서도 우리가 마츠리를 얘기했죠. 일본인이라면 누구나 다 이 마츠리를 요 피피티 자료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츠리는 뭐예요? 축제예요, 축제. 그쵸? 축제라는 의미. 그다음에 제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제사. 제사를 지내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그 농경사회에서 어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그 신께 제를 올리는 그런 그 연중 행사로서 마츠리가 이제 행해졌다고 한다면, 오늘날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아까 종교를 통해서도 얘기를 했지만 쭉 이어져 오면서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우리 문화로, 일본인들의 문화로 이제 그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마츠리라는 게 그 뭐 현대적 의의를 꼽는다면 첫 번째로는 어 사회 통합, 그 다음에 국민 결속, 이런 걸 들 수 있어요. 사회 통합이나 국민 결속 이런 것들을 예, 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어, 그, 음? 어, 상인들의 어떤 어, 경, 경제적, 경제적 발전을 도모하는 어, 그런 어, 경제적 발전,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과거에는, 과거에는 이 마츠리가 그냥 제사를 지내는 하나의 그 연중 행사로서 그렇게 그 일본 사람들이 활용을 하는 그런 문화였다면, 오늘날에 와서는 이게 다 상가 번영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일어나기, 저, 저, 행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행해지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런 그 아까 질문자가 얘기했듯이 교토의 뭐 기온마츠리라든지 어, 도쿄의 간다마츠리라든지 오사카의 텐진마츠리, 이게 주요 삼 대 마츠리잖아요. 일본의 주요 삼 대 마츠리 같은 경우에는 어, 상가뿐만이 아니라 학교뿐만이 아니라 아예 그, 어, 그, 어, 그 지역의 어, 시나 뭐 이런 데서 주관을 해서 그렇게 아주 크게 연중 행사로 열고 있는 게 마츠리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현대적 의의가 갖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가장 으뜸이 어, 사회 결속, 국민 통합, 사회 결속인 것 같아요. 한 자리에 사람들이 그렇게 축제를 한 자리에서 그렇게 한, 모두 공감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축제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렇죠? 우리도 뭐 지역 축제 이런 거 뭐 그 다음에 뭐 그 어, 특산물 축제라든지 이런 축제들을 많이 하죠. 그렇지만 전국적으로 여는 축제가 그렇게 어, 어떤 뭐 명절이라든지 이런 거 빼놓고는 없을걸요. 근데 어, 일본의 마츠리는 전국적으로 아무튼 모든 국민들이 자기 지역에서 다 참여하는 게 마츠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 지역 나름대로의 통합, 결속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다져지게 되겠죠. 아까 어땠어요? 이런 마츠리를 준비하려면 벌써 얼마나 많은 시간과 경비와 노력과 이런 것들을 투자해야 돼요. 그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기 위해서는 서로 결속하거나 통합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츠리는 국민통합, 사회 결속 이런 것들이 오늘날의 어떤 그, 음, 의의를, 마츠리의 의의를 지닌다고 볼 수 있고, 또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또 상인회라든지 이런 상인회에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제 열면서 그 상가를 번영시키고 활성화시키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측면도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측면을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의미로 그런 현대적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어, 할 수 있어요. 마츠리가 어, 마츠리의 기원은 그런 그 음, 제사를 지내는 그런 행사에서 기원이 됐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이 마츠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직접 보지 않으면 어떤 게 이 마츠리의 분위기인지 잘 몰라요. 근데 어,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동영상을 찾아 마츠리하고 아니면 마스리, 마스리라는 그런 용어로 키워드를 넣어서 동영상을 찾아보면 어, 일본의 삼 대 마츠리 다 볼 수 있어요. 기온 마츠리, 간다 마츠리, 뭐 텐진 마츠리 여러분들이 다 감상할 수가 있어요. 아주 잘 다방면에서 그 동영상을 올려놓은 곳들이 많기 때문에 어, 마츠리에 대해서 조금 간접 경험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들 다른 동영상들을 좀 찾아서 한번 그 감상해 보기를 바라겠어요. 자, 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자, 열세 번째 질문은 어, 한번 같이 보면 버블이 무너진 후 일본은 경제 위기를 겪었으나 아베 정부가 들어서면서 경제 성장 성공이라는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성공을 이룬 듯 보입니다. 특히 일본의 젊은이들은 취업 호황이라는 경제적 안정의 기반을 확보하고 자신들의 삶에 높은 만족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일본 정부 역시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외국 등에서 인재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취업 호황, 경제 성장이라는 긍정적 이미지의 뒷면에는 비정규직의 증가, 노동시간의 축소로 인한 개인 총소득 하락, 가족적 인프라 등 여러 음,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족적 인프라가 음, 즉 일본의 경제 호황은 어떠한 면에서 경제 객관적으로 봐야 하는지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일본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등이 궁금합니다. 이 가족적 인프라라는 용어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도록 하고 기회가 있으면 어, 우선 여기에서 그 물어보는 그 질문한 내용의 핵심은 그런 것 같아요. 도대체 경제가 호황이냐 불, 불, 그 불황이냐. 일본 젊은이들은 어, 그, 음, 취업이 잘 된다고 하고 또 경제 성장 성공, 어, 아베노믹스를 이후에 경제 성장 성공이라고 하는데 또 그렇지 않은 면이 있, 다고 하는데 어떤 걸 믿어야 하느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지난번에 저, 제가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그 얘기를 했을걸요. 그 얘기를 하면서 아마 국민경제와 국가경제가 다르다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줬을 거야. 구, 국민경제가, 일본은 국민경제가 어, 국가 경제와는 많이 달라요. 국가가 부흥했다고 하더라도, 국가가 경제 발전을 일으켰다고 하더라도 국민 모두가 국가 경제만큼의 그런 레벨에, 그런 수준의 그 경제 활동을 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일본 국민들은 굉장히 검소하고 절약하고 소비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국가 경제가 아무리 발전을 해도 국민 경제는 또 우리가 보는 국민 경제, 또 그들이 느끼는 국민 경제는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국가는 호황이라고 하더라도 국민에게 불황이 될 수도 있고, 국민은 호황이라고 하더라도 국가에게 불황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어느 측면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일본이 경제성장 성공이다, 뭐 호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아니면 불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적 입장에서 볼 때, 현재 그런 상황에서 볼 때 일본의 경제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일본인들이 취업이 막 그렇게 뭐 골라서 기업을 골라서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조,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어떤 측면에서 보, 어, 그 판단하느냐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느끼는 느껴지는 바는 다르겠지만 일본도 그 아주 그 어려움에서 극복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아직도 일본은 어, 뭐 그 뭐랄까 뭐 마이너스 성장에서는 벗어났지만 그래도 삼일일 대재해라든지 아베노믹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겪으면서 아직도 일본도 정체기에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국민들은 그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 그 전에 아주 국민 경제가 열악할 때 그때보다는 조금 뭐 경제 생활이 좀 나아졌다고 느낄지는 몰라, 느낄 수는 있겠지만 글쎄 나, 정말 나아졌느냐, 숫자로 어떤 숫자로 아니면 뭐 그래프로 아니면 어, 바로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이런 것들을 판단, 이런 것들로 판단했을 때 과연 국민 경제가 그 정도로 나아졌겠느냐는 조금 의심을 하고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떤 측면에서 일본의 경제를 봐야 하느냐에 따라서 뭐 그 좀 많이 달라진다는 게 어, 대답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 측면에서 국가 경제와 국민 경제를 놓고 봤을 때 어떤 측면에서 호황일까 불황일까, 뭐 국가 경제가 호황일 때 국민 경제는 불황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지난번처럼 지난번 얘기했던 것처럼 거기에 국가 경제가 흔들릴 때 국민 경제까지 영향을 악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복지제도를 단단히 한다거나 어, 그런 그런 정책을 취하, 취했던 거, 이런 것들은 좋은 사례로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자, 이상으로 음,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만나요.